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가 아, 지금 출근길인데 에, 단골 가스집에 앉아가지고 어, 잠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어, 요 앞에 요렇게 에, 뭘 끼우고 있는데 에, 오늘 일요일이고 뭐 이렇게 일찍 내려가도 그, 어, 손님이 많지 않으십니다, 여러분. 커피 한 잔 뺐고. 자, 그동안에 에, 영상을 이렇게 에, 만들다 보면은 그 조금만 에, 카메라에서 멀어지면은 이렇게 소리도 잘 안 들리고 어, 뭐 좀 답답하고 이랬는데, 지금은 이런 걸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한 이 미터 이상 떨어져도 에, 생생하게 음성이 이렇게 그, 예, 들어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저도 이런, 이런 분야에는 완전 문외한이었는데, 그 주변에서 또, 어, 좋은 정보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, 어, 때로는 좀 먼 거리에서 이렇게 그 영상을 담을 때도 있고 이래가지고 요거 하나, 아, 장만했어요. 어, 감도가 좋기 때문에 멀리 이렇게 저, 어, 삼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도 마이크를 이렇게 곱게 놓고 이렇게, 예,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, 예, 잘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여기가 제가 한 이십 년 가까이 택시 생활을 하면서, 어, 들락거리던 그 단골, 어, 가스집인데, 강원도 태백시 이 삼수동, 에, 이마트, 어, 건너편에 있는 그 가스집입니다, 여러분. 이거 저 우리 아들이 아버지 저 방송하는데 좀, 예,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 사줬는데, 아주 써보니까 아주 소리가 아주 깨끗하게 아주 저 녹음이 되고 아주 좋습니다, 여러분. 굿!
이거 저 아버지한테 선물한 그 우리 아들께 한번, 아니 아들께가 아니지, 우리 아들놈한테 고맙다고 어 한번 애비가 인사말을 전한다. 응? 점점아. 자, 어쨌거나 어, 자꾸 새로운 어, 장비라든가 막 이 음성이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에, 그런 그 장비가 있으면은 이렇게 또 사용도 해보고 우리가 그 계속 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오늘 그 전국적으로 어, 비 소식이 이, 이렇게 저 예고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저 건강하시고, 어제도 어, 택시 열심히 해가지고 나름의 이렇게 그 성과를 거뒀는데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볼 그런 어, 생각으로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제 그 장마가 곧 이렇게 시작될 텐데 에, 항상 건강 어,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가정에도 그 어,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한번 진심으로 한번 저 바라봅니다. 저 기대합니다, 여러분. 그 이거 새로 저기 끼워가지고 쓰니까 좀 뭔가 좀 쑥스럽기도 하고 이런데, 어, 도깨비 요놈이 이상한 거 사가지고 한번 에, 방송에 도움이 되는 장비를 한번 테스트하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잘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사랑아 울지 마라, 이별이야 약속하지만 그 약속 기다리다 청춘이 가도 울지는 않을 테요. 자, 여러분 쑥스럽습니다. 아침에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